근데 팔극권의 이수는 원래 개문 팔극권에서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. 장룡 팔극권에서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. 장룡 팔극권 원래 이거잖아.
아, 이거예요?
이거잖아 원래 장룡 팔극권이. 이게 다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이거 공방에서 이게 방어하는 건데, 무에타이도 지난번에 무에보람 배웠었잖아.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고서, 그치?
네.
이렇게 막는다고 그랬잖아.
네, 이런 식으로.
그치? 이거 다 심육학권에서 이런 식으로 훈련하잖아. 가장 기본적인 충격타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공격이 들어오면 가장 손쉽게 너희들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이런 식이야. 이게 가장 가장 기초야. 여기서부터 이제 공방 시작하면 돼.